그래서 첫사랑이 식어졌고 첫 믿음이 어디 갔는지 사라지고 없어졌다는 걸 느낍니다. 목사가 목회하면서 은혜 없이 목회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겁니까? 이제는 언젠가는 우리가 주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돌아가야 할 그날을 우리가 오늘의 준비를 해야 되는 겁니다. 영혼을 위해서 오늘을 준비해야 되는데 이제 우리는 이제 여기서 멈출 거 멈추고 내려놓을 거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첫사랑의 첫믿음의 자리로 돌아서야 할 것입니다. 잠깐의 세상을 너무 멋있게 사신 분들, 염산교회 칠십칠 인의 순교자, 어른들만 있는 게 아니고 아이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저는 설교하며 그랬습니다. 염산교회 성도들은 너무 자랑스럽고 너무 부럽다고, 이런 훌륭한 선배들을 두었습니다. 오늘 교회 지도자들이 계신 우리 목사님, 장로님, 저는 너무 많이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지금까지 부족한 죄를 덮으시고 여기까지 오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주신 값없이 주신 큰 구원의 은혜 잠시라도 잊으면 안 되겠죠. 거기다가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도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선포하고 전하고 이 복음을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셨습니다. 이제 돌아오라. 하나님은 관계를 소중히 여기십니다. 하나님의 아들, 딸의 자리로 돌아오고, 목사 장로이기 전에 하나님의 아들, 딸의 자리로 돌아서서, 기도의 자리로 돌아서서 영혼을 생각하는 인간의 근본 그, 그 자리에 돌아서서 오늘 이번 기도의 주제대로 회개하는 삶, 하나님께로 돌아서는 진정한 눈물과 회개로 다시 한번 우리 교회들이 회복되고 우리 교단이 다시 한번 일어나고 저와 여러분들 기도 때문에 분단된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복음으로 통일이 되고 세계 열방이 복음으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기적 같은 일들이 이번 저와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